자, 안녕하세요. 이제 제도를 다 하신 분들은 저한테 사진을 보내주셨고, 숙제 안 하신 분이 몇 분 되시더라고요. 그분들도 사진을 올려주시면 제가 수정해 드릴게요. 자, 이제 수정이 다 끝난 제도는 우리가 전지를 자를게요. 자, 완성으로 자르겠습니다. 깃부분, 어깨, 완성 치수로 자르세요. 자, 1cm 내리신 분들은 1cm 아래로 빨간 선 아니면 그냥 가슴 라인으로 자르시면 돼요. 숙제하는데 힘들지 않았죠? 기본적인 거를 한 거라 하시는데 어려움은 없었을 거예요. 하다가 어려우면 무조건 연락 주세요. 자, 이렇게 완성선 자르고 허리 라인도 자를게요. MP 시킬 거 잘라주시고요. 자, 이제 교차점 잘라주세요. 자, 허리 라인은 가위집을 좀 주세요. 가위집 줘야 되는 이유는 중심선을 맞추려고, 그죠? 중심선 맞추고 우리가 박음선을 할 때 허리선을 맞춰야만 정확한 치수가 나오겠죠? 가슴 라인. 자, 줬으면 박을 때 요 선이 이렇게 딱 맞아야 돼요. 이렇게 맞고 여기도 맞아야 되고 여기도 맞아야 되고, 그죠? 자, 이제 앞판 자를게요.
앞판 어깨 깃을 잘라야 되겠죠? 깃은 자, 여기 보이죠? 요선을 자르세요. 깃. 여기는 골선이에요. 골선 잊지 마세요. 식서 방향으로 골선 하나, 바이어스 사선으로 두 장. 자, 그 다음에 몸판 자를 때는 여기 곡자로 나서 약간 0.2, 3mm 안으로 들어왔죠? 요 선을 자르고요. 됐어요? 앞판. 자, 여기 라운드 예쁘게 자를게요. 마찬가지로 1cm 내리신 분들은 1cm 내리고, 그렇지 않으면 가슴 라인으로 잘라주셔야 돼요. 자, 여기 MP 머리 라인 교차점. 자, 여기 MP 시키는 거 보이죠? 자, 자르셔서 자, 붙여주세요. 자, 어때요? 자연스럽죠? 자, 풀로 붙이시든지 스카치 테이프로 붙이시든지.
자, 마찬가지로 허리 라인 가위집 주시고요. 앞판도 가위집, 허리 라인. 자, 이번에는 가슴 라인. 허리 맞춰야 되고요. 자, 가슴 라인 맞아야 되고요. 자, 맞죠? 자연스럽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뒷판 2장, 앞판 2장, 깃 하나. 자, 이렇게 다 자르셨죠? 자, 잘랐으면 이제 원단 위에다가 올려둘 거예요. 원단 준비되셨으면은 원단을 다 내놓으시고요. 자, 원단을 놓고요. 이 누비는 우리 원단처럼 겹쳐놓고 재단을 하면은 안 돼요. 가위질을 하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이 원단 때문에 약간 비스듬히 나와요. 그냥 겹쳐놓지 말고 이렇게 펴놓은 상태에서 우리가 그리겠어요. 자, 일단 중심선 잘 맞춰야 되겠죠? 기역자로 놓고 자, 그려주세요. 항상 잊지 마세요. 식서 방향으로 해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놓고 자, 허리선 맞추세요. 허리선 맞춰서 자, 눌림돌을 올려놓고 이제 그릴 건데 여기 중심선도 여기 잘 그려주세요. 여기가 중심선, 뒤 중심선. 이거는 놓기가 편하겠죠? 얘가 누비가 일직선이 되는 거니까. 방향은 무슨 방향이요? 식서 방향 잊지 마시고요. 자, 시접은 어떻게 되느냐면 아래는 시접이 없어요. 우리가 바이어스를 치기 때문에 아래는 시접 주지 마세요. 자, 여기도 아래는 다 시접 없어요. 여기도 시접 없고.
자, 시접이 다 없어요. 없고, 자, 나머지는 시접 다 1cm인데 이 진동선 있죠? 여기 진동선도 시접 없어요. 여기도 진동선 시접 없어요. 진동선 시접 없고 시접 없어요. 그 다음에 앞부분 있죠? 앞판도 시접 없고. 그럼 시접은 어디 두느냐면 여기 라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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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선. 자, 뒷판은 여기는 골선이고 이쪽만 시접 1cm. 다 시접은 무조건 다 1cm, 시접 없는 데는 주시면 안 돼요. 자, 이제 그리겠습니다. 자, 중심선을 잘 나타내고 식서 방향으로 해서 얘를 뒷판을 그릴게요. 자, 하시면서 가슴 라인 표, 허리선 표 잊지 마세요. 자, 여기는 교차점은 어떻게 되는 거죠? 놓고 일직선으로 그리시는 거 아시죠? 자, 밑단 표 해놓고, 자, 그 다음에 여기 골선이었어요. 골선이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얘를 놓고 바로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 놓고 얘를 또 다시 눌림돌로 눌려 놓으시고, 자, 마찬가지예요. 허리선 표돼 있어요. 진동선 표해 놓고 완성선 다 그리면서 아래는 교차점이죠? 교차점 연결, 아래. 이제 앞판 그릴게요. 앞판 마찬가지로 중심선 표 잘 해주시고, 자, 놓고요. 눌림돌 올려놓으시고요. 자, 허리선, 자, 교차점, 밑단은 그려주시면 돼요. 긴 놀 부분.
자, 가슴 라인 표해주세요. 한 장은 이렇게 놨으면 한 장은 어떻게 해줘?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놔주세요. 됐죠? 여기 시접 없어요. 이쪽만 시접 있어야 되니까 가깝게 가도 괜찮아요. 자, 뒷판, 앞판, 그 다음에 앞판 옆, 뒷판 옆을 이렇게 올려놓고 중심선 또 가슴 라인에 중심선 잘 표하시고요. 그려주세요. 항상 잊지 마세요. 교차점 연결 해주시고 일직선으로 잘 놓으세요. 자, 이게 옆선 하실 때 지금 앞판, 뒷판 표시를 한 다음에 하세요. 자, 하나, 두 번째는 옆으로 엎으세요. 자, 엎고 어떻게 해야 되죠? 여기는 시접이 1cm씩 있어야 되니까 시접 부분 생각하시고 눌림돌을 올려놓으세요. 자, 허리선, 밑단, 자, 교차, 라인, 연결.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저희가 뒷판도 다 됐어요. 이제 앞판도 교차점 연결. 라운드 예쁘게 정리하시면서 하세요. 자, 마찬가지로 얘도 하나 더 옆으로. 자, 중심선 정확하게 연결시켜서 이거는 한마 가지고 정확하게 나올 거예요. 아, 근데 이제 길이가 기신 분들은 한마 가지고 안 돼요. 한마 반 가지고 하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앞판, 뒷판, 자, 옆에 붙여야 될 조각까지 우리가 이제 다 그렸어요. 다 그렸으면 이거는 뒤, 그죠? 뒤, 앞 표시해 놓으시고 이거는 앞판이에요. 자, 이제 시접이 없는 부분을 제가 표해 드릴게요. 이쪽은 시접이 없어요. 앞판 시접 없어요. 이쪽도 앞판이에요. 여기도 시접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어디에요? 진동. 여기도 없어요. 소매 진동 없어요. 진동 시접 없고, 밑단은 당연히 시접 없고, 밑단은 다 없어요. 자, 이쪽도 밑단 시접 없고, 여기 진동선, 여기도 소매 쪽 시접 없고. 자, 제가 X표한 이외에는 시접을 모두 1cm씩만 그릴게요. 자, 이번에 남은 거엔 뭐가 남아있느냐면은 재단 안 한 거는 우리 이거 깃이 남아있죠. 이쪽에 보면은 여기 나머지 센치 있죠? 여기로 식서 방향 깃 하나. 자, 여기는 약간 바이어스 사선으로 깃을 하나 그릴 거예요. 자, 그리는데 얘는 누비로 할 거예요. 이쪽 식서 방향은 누비로 할 거고, 이쪽 사선이요. 사선은 힘들으셔도 요거를 이렇게 우리가 잘라서 할 거예요. 요거를 풀러서 원단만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깃을 그려볼게요. 깃도 마찬가지로 중심선을 잘 놔야 되겠죠. 식서 방향으로 한 장. 자, 이렇게 놓고 중심선 잘 그리시고 눌림돌 올려놓을게요. 이거 중심선 잘 그리세요. 휘어지지 않게. 자, 그 다음에 몸판에 붙여줘야 될 부분을 표를 잘 해주세요. 자, 이번엔 반쪽이었으니까 이렇게 놓고, 이것도 중심선 잘 놨죠? 자, 눌림돌 다시 올려서 여기는 일직선이 돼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몸판으로 달아야 될 쪽은 이쪽이에요. 잊지 마시고 표 좀 해놓으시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 시접 1cm 다 그려주세요. 자, 됐죠? 자, 이쪽 안쪽 깃은 약간 사선이라고 했어요. 사선으로 놓고 이제 그리세요. 중심선 잘 표하시고요. 눌림돌 올려놓고, 자, 다 그릴게요. 자, 그렸으면은, 자, 얘도 요렇게 눌림돌 올렸어요. 마찬가지로 다 그려주시고요. 자, 됐죠? 이것도 시접은 1cm예요. 1cm로 해서 시접을 다 그려주시면 돼요. 자, 시접을 다 그렸으면은 이제 재단을 할게요. 밑에는 시접이 없으니까 일자 시접 1cm라고 했어요. 시접 1 정확하게 잘 그리세요. 소매 쪽 시접 없고요. 자, 깃도 시접 1cm. 요쪽 소매 시접 주지 말라고 표해놓은 데 주지 마시고요. 앞판도 시접 없어요.
자, 이렇게 되면 다 재단이 됐어요. 뒷판 하나, 앞판 두 장, 깃 하나. 자, 여기 뒷판, 앞판. 자, 이렇게 하면 다 된 거죠? 그럼 뭔가 하나가 빠져 있죠? 바이어스 사선으로 깃을 제가 그리라고 했잖아요. 그려놓되 요대로 시접 1cm 주고 자르시지 말고 그냥 조금 넉넉하게 한 2cm나 3cm 정도 주고 이렇게 자르세요. 크게 자르는 이유는 알죠? 접착심 붙이고 그 다음에 다시 그릴 거라 그래요. 그죠? 자, 이렇게 해놓고 넉넉하게 자르세요. 자, 그 다음에 요거를 다 실밥 뽑아주세요. 숙제예요. 요거까지는 다 뽑아놔 주셔야 돼요. 쉽죠? 이렇게 쭉쭉 빼시면 돼. 자, 이거 한 장만 있으면 돼요. 자, 여기에다가 다 푸른 다음에 한번 싹 다려주세요. 다려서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는 다음 주 화요일 날 또 뵐게요. 건강들 하세요.